Hola amigos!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유진입니다. 제가 한 달간 소식이 없었죠. 유튜브를 계속하고는 싶은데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다 보니 돌아오는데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아무튼 저는 요즘 아르바이트를 두 탕 뛰어요. 요즘 같은 취업난에 일복이 많아 기쁘네요. 주말에 장난감 가게에서 일을 하고 평일엔 과외를 해요. 오늘 영상은 두 번째 이야기를 담아볼 거랍니다. 먼저 어떻게 과외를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 알아보자면 숨고라는 tutoring 앱이 있는데 영상 편집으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가입해봤습니다. 바로바로 요청서가 꽤나 오더라고요. 그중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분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연락을 하다 보니 이게 웬걸 스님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절에서 과외를 하게 됐어요. 아기 때 할머니 따라가던 절이었는데 다 커서 스님께 편집을 알려드리니까 신기하면서도 좀 웃기더라고요. 아무튼 과외 첫날 절에 방문했습니다.
저 성유 스님 만나러 왔.
저는 스님을 뵈러 온 거라 입장료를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스님께서 절에 대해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무교이지만 종교 건축물 답사를 참 좋아해요. 절은 절대로, 성당은 성당대로 그만이 풍기는 분위기가 있어요. 편집 방식과 유튜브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러 왔는데 급 피디로 승격되었습니다.
오늘은 카메라맨이 따로 있네.
네.
아, 최, 최 피디.
전 최 피디라고 합니다.
예.
이제 최 피디가 된 저는 촬영 장비를 들고 스님을 따라가요.
스님 차 좋은 거 타시네요.
내가 평생 아반떼만 타다가
네.
아, 죽기 전에 한번 나도 그랜저 한번 타보자. 어?
소, 스님 소유욕 계신 거 아니에요?
소유욕이 없으니까 이걸 사지. 소유욕이 있으면 돈에 집착해가 못 사지.
네.
그런데 나는 한번 그거 뭐 있나?
네.
응? 죽기 전에 어? 그랜저 한번 타보겠다는 게 뭐 소유욕이야? 소비욕이지?
아, 소비욕과 소유욕은 다르게 치부되나요?
소비는 그거를 씀으로써 사회가 돌아가는 거고, 그냥 소유는 가지고만 그냥 어?
네. 네.
있는 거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가진 사람이 돈을 써야지. 응?
음.
세상이 돌아가는 거지. 응?
아까 스님 돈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있는 대로 쓰시고 할부로도 쓰시고 해서.
있는 대로 쓰니까 없는 거지. 어, 그러면서, 응?
어.
그런데 이제 소유욕이 있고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안 쓰고 모으기만 계속 하잖아.
네.
응?
아, 그게 소유욕이구나. 네.
이걸 소유욕이라고 할 하면 안 되지, 그지?
네, 근데 이 거리면 걸어와도 되지 않았을까요?
아니, 나는. 안녕하세요.
네.
성효 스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메라맨이 따로 있네.
네.
아, 최, 최 피디.
카메라 우먼.
전 최 피디라고 합니다.
예. 어? 칼피지?
<laughs> 아, 최, 최 씨라서, 아이고.
네. 아, 저, 저, 저거, 저거, 저거.
최 피디.
아, 피디.
네.
신발 신고 와야 되는데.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피디 그런 거 하시면 없지.
그런 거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게요, 벌써 네 시가 되네.
오늘은 어디서 하실 건데? 커피 좀 한 잔 드릴까?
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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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괜찮아요.
하셔야 돼요?
네. 너무 대충 붙이시는데.
아, 떼야지. 또 이거 두 장 한다면.
아, 네. 그거.
음. 우리가
멋있다.
십만 구독자 되면 돈, 돈 많이 생기면 내가 한번 줄 것 같게.
네. 어, 찬찬히, 진짜죠?
당연하지.
저 진짜 열심히 해서 십만 구독자 만들어 드릴게요.
십만.
<laughs>
이거 이거는 이런 데서 손수만? 안녕하세요. 성일 스님의 손수조 시간입니다. 비 쏘가지 말아주시고 이거 확대하고 좀 다시 이쪽 방향으로 돌아서 여러분들이 복을 지면 복을 받고 죄를 지면 죄를 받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대가를 바라고 하는 뜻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편집하러 갑시다.
그.